대구참여연대 강금수 사무처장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참여연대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강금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구시가 2021년 대구의료원 예산을 삭감하는 안을 내놨는데요. 지난 24일, 11월 24일 대구참여연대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성명서 내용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예, 압축하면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현 대구의료원 예산을 삭감했는데 이것을 반대한다, 보전을 다시 해라 하는 것이고, 또 추가적으로 더 증액을 해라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제2 대구의료원 설립 준비를 위한 예산 편성이 필요하다 하는 것인데요. 우선 전자는 대구시가 내년도 예산안에서 대구의료원 공익결손지원금 5억 원, 의료 취약계층 사업비 3억 원, 전문인력 보강 10억 원 등 한 20억 정도를 삭감을 했거든요. 이것을 그대로 다시 보전해라는 것이고, 추가적으로 의사나 간호사 등 인력을 확충하고 처우를 개선하고 장비를 보강하는 등의 추가 예산을 편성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제2 대구의료원 설립 준비를 하기 위한 예산을 편성해야 되는데, 지금 대구시는 대구경북연구원의 정책 과제로만 검토하겠다 하고 예산 편성은 안 했거든요.
네, 그렇다면 왜 대구시에서는 이렇게 예산을 삭감하려는 건지 대구시의 주장도 좀 정리해 주실까요?
저희가 직접 확인하지는 못했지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은 코로나 생계지원금 등의 예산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급하게 필요하지 않은 예산은 우선순위에서 밀렸다 하는 것이고, 이게 또 한꺼번에 비용이 투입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하면 내년에 추경에 반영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 제2 대구의료원 관련해서는 실제로 이게 추가적인 공공의료원이 필요한지 우선 검토가 필요하다. 그래서 대경연구원이 정책과제로 검토를 해서 아, 필요하구나 하고 확인이 되면 이제 외부 전문기관의 용역을 맡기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죠.
네, 공공병원의 필요성 또 확충해야 된다 이런 주장의 목소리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한 말씀 더 덧붙여 주시죠.
대구의료원만이 유일하게 환자를 전담해서 치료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장비가 부족하고 인력이 부족하고 예산이 부족하고 이래가지고 있는 병상도 다 활용하지 못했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코로나19가 종식되기는커녕 3차 유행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 4, 5차 계속 반복될 걸로 예상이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는 시급하고 과감하게 대구의료원을 확충해야 되죠. 또 한 가지 보면은 제2 대구의료원 설립 필요성 문제인데, 지금 대구의 전체적인 의료 인프라는 타 시도에 비해서 모자라지 않아요. 문제는 공공의료가 부족하다는 거죠. 인구 240만이 넘는 광역도시의 의료원 하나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지금 해야 될 일은 어떻게 하면은 어느 정도의 규모로 어느 위치에 짓는 것이 좋을까? 이번 예산안에 반드시 최소한 연구 용역비라도 편성이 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이미 내년도 예산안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현 상황에서 대구시는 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한 말씀 더 덧붙여 주시죠.
다음 주부터 예산 심의가 있는데 대구시가 이렇게 이 부분에 관한 예산 수정안을 내면 되는 거거든요. 아니면은 의회가 수정 제출을 요구를 하거나, 아니면 의회가 심의 과정에서 예산안을 조정해서 의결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여튼 그렇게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번에 예산안에 포함되지 않으면은 또 이리 공공의료 확충 사업이 늦어지기 때문에 대구시의 적극적인 방법을 촉구를 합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강금수 대구참여연대 사무처장과 얘기 나눠봤습니다.